지나가, 시원하게 지나가야 된다. 충분한 백스윙이 된다. 내가 이야기할 때 견고한 그립, 충분한 백스윙을 내가 강조를 많이 합니다. 백스윙에 어정쩡하게 안 됐다 그러면 스윙 조짐입니다. 그립이 견고하지 않아다 조짐입니다. 딱 들었으면 딱 그립 견고하게 잡고, 아, 백스윙 요거만 했으니까 이거는 충분히 한다. 이렇게 생각했는데, 보면 백스윙 어정쩡하게 하다 보면 이게 많아. 힘이 들어가. 힘을 가하려고 그래요. 그런데 백스윙이 허리까지 다 그러면 허리를 가지고 연습함하고 딱 공에 들어가서 허리까지. 그럼 살짝 들어가도 됩니다. 그래, 탁 칩니다. 그래서 충분한 백스윙, 견고한 그립, 요거는 자꾸 막 반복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백스윙을 하는데 탁 그런데 왼쪽 팔, 왼쪽 어깨가 주도한다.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, 어, 오른손잡이들이, 에? 처음에 골프하러 와가지고 한번 쳐보고 팔자로 치는 거야. 오른손잡이니까 이렇게. 그런데 한 개 잘 쳤어. 이 아홉 개는 난리가 난 거예요. 왜? 이걸 확 이렇게 막 오른손이 주도적으로 하니까 밸런스, 이 좌우 밸런스 회전이 안 되잖아요. 그냥 치는 것 뿐이잖아요. 그게 제대로 가겠습니까? 그래서 몸통 스윙, 아, 추를, 중심축을 놓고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바로 치려고 달라듭니다. 그렇게 안 된다. 이거. 그래서 아까만 이야기한 게 뭐냐면 백스윙을 할 때는 왼손이 쭉 밀어주면 전체적으로 이제 몸통 스윙이 되니까. 안 그러면 이 오른팔, 이거는 가만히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자, 보세요. 이 왼쪽 어깨가 이렇게 가는 거하고 다르죠? 어, 팔만 탁 가는 거야. 암스윙. 그래서 몸통 스윙을 하려고 그러면 이 어깨가 턱을 지나서 공을 딱 향해야 된다. 그리고 나왔다 다시 오른 어깨가 공을 향해야 된다. 이렇게 되죠? 그렇게 대칭된다. 물론 피니시나 팔로스루는 더 커야 되니까 이렇게 갈 뿐이지, 백스윙 사십오 도, 팔로 사십오 도, 요거는 어프로치 같은 거 할 때. 아, 그런데 그렇게 티샷 풀스윙은 딱 배꼽이 타겟을 향해서 딱 가줘야 된다. 그리고 오른 어깨는 왼쪽 어깨보다는 다소 낮아야 되겠죠.
음.
왜? 오른손이 왼손보다 낮으니까.
음.
아, 그러니까 그런 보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되는 사람 있죠? 엎어, 엎어치는 사람. 우리 김기태 씨라고 뭐, 이렇게 택시하는 우리 장애인 또 있습니다. 그분이 다 보니까 이렇게 잡히 엎어친다는 거죠.
음.
어, 그리고 보는 거는 이걸 밀어치는 볼링 던지는 이런 개념을 이해를 못 하세요. 자꾸 엎어져요. 왜? 오른손 주도.
아까 이야기했듯이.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는 왼쪽이 턱을 지나가고, 어, 그 다음 겨드랑이가 딱 이렇게, 아, 양쪽 겨드랑이가 붙어 있는 느낌, 여기 떨어져 있는 부분이 붙어 있는 느낌, 이렇게 딱 가면 몸통이 자동적으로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top에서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. 오른, 자, 오른 옆구리, 이걸 보시면 옆구리 쭉 뻗는 게 아니고, 이거는 왼손 뻗지만 오른손은 짧잖아요. 그렇게 접어야 된다, 이 말이에요. 이거 반밖에 안 되잖아요. 그죠? 어, 그래서 붙여서 옆구리에 최대한 붙어서 오면 이게 안정적입니다. 아, 안에서 올 수 있는데 이게 떨어져 버리면 밖에서. 그래서 오른손 주도형을 막 치려 그러면 엎어지게 돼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.